안녕하세요. 검은머리 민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배, 상선 혹은 어선을 타려는 방법을 설명해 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원양어선 조리장으로 탈 계획입니다. 일단 구글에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을 검색합니다. 밑에 동그라미 쳐 있는 곳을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홈페이지가 뜨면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 새로운 창이 뜨면 일반 회원가입하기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 완료 후 교육 예약을 클릭합니다. 원래 교육 예약에 들어가 조리를 검색하면 되는데 일정이 나오지 않아 위에 공지사항을 눌러 부산 본원 연간 교육 일정 및 사전 예약 일정을 클릭합니다. 안내문을 보시면 모든 사전 교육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는 선박조리 교육이므로 자격취득 교육입니다. 1차 날짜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1차 날짜가 되면 조리를 검색합니다. 그러면 선박조리 교육 신규 또는 경력자가 뜹니다. 신청하려 하니 이미 정원 꽉 찬 경우 제가 생각하기론 일단 여러 회사들이 신청을 해놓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달 자기 직원이 교육을 못 받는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미리 신청을 해놓습니다. 교육받을 직원이 없으면 자동으로 취소되므로 추가 개설 신청을 해야 합니다. 교육생 정보를 입력 후 주 기간 설정을 한 후 신청하면 됩니다. 이러면 추가 개설이 신청되었습니다. 기존 신청했던 사람들이 결제를 안 할 경우 차례는 저에게 돌아와 문자 혹은 전화가 옵니다. 저는 혹시 몰라 추가 개설 신청을 신규와 경력자 둘 다 신청은 해놨습니다. 다행히 경력자에서 인원이 나와 경력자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신규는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총 3일간 23시간 교육을 받습니다. 경력자는 목요일날 하루 7시간을 교육받습니다. 신규 교육비는 23만 6,500원이며 경력자 교육비는 62,500원, 2024년 4월 22일 기준입니다. 교육받는 곳은 부산 본원 영도 한 곳입니다. 챙겨가야 할 물건은 증명사진과 갈아입을 옷, 생필품, 수건, 흡연자는 담배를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력자는 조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저는 자격증을 못 찾아 큐넷에서 인쇄해 갔습니다. 큐넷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에 큐넷을 검색하고 큐넷을 들어갑니다. 자격증 확인서를 클릭하면 성장형과 수첩형이 있는데 성장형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 후 밑으로 드래그 하시고 성장형 자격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을 보여줍니다. 여러 자격증이 있다면 하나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굳이 여러 자격증을 다 뽑아가는 게 아니라 정말 조리 자격증을 취득했는지 확인하려고 하는 거라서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밑에 성장형 신청을 클릭한 후 동의를 누르며 신청서를 작성한 후 제출을 눌러 출력 인쇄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부산 영도에서 교육받은 경험을 말씀해 드립니다. 서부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하여 남포동역까지 지하철 이용 후 영도로 가는 버스 17번을 타고 국립해양박물관에 내렸습니다. 전날에 가시는 경력자는 미리 전화 예약을 해야 합니다. 당연히 당일 경력자는 굳이 생활관 사용을 안 하셔도 됩니다. 생활관은 오후 2시부터 입실이 가능합니다. 신규 교육자는 1일간 숙박으로 하여 하루 10,000원씩 총 20,000원을 결제해야 됩니다. 생활관은 총 2명에서 4명으로 되어 있으며 교육받은 날 2주 전에 생활관에 전화하셔서 예약해야 합니다. 경력자일 경우 하루만 받음으로 전날에 가시던지 당일 아침에 도착하시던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전날에 도착해 생활관을 이용하였습니다. 저녁에 도착 시 전화 예약은 필수입니다. 식사는 아침과 저녁 식권을 사용해야 하며 점심은 교육받을 시 무료입니다. 식권을 한 번에 구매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나가서 술 한잔 같이 먹을 수도 있고 아침을 안 드실 수도 있어서 다 못 쓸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식권이 남았을 시 다음 교육 받을 때 오셔서 이용하셔도 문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목요일날은 시험을 봅니다. 기본 교육 받을 때 문제와 답을 알려주므로 기본 상식을 보면 그냥 답이 나오는 정도입니다. 예로 들면 식품 첨가물로 적당하지 않는 것은 정답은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합격을 하고 자격증을 받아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